필드 콘텐츠는 트리플이 좀 많죠. <clears throat> 부시님이 그걸로 돈 번 거 아니에요?
부시님은 동굴갱 플러스 그것도 같이 하시죠. 동굴갱 하다가 이제 도적단 뜨면 이제 보너스 타임. 네.
그걸로 20비를 버셨던데? <laughs>
와, 20일.
올라갈게요. 아마 없을 것 같아서 다 먹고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.
예. 여기 싸움이 한번. 위에 상자 10초. 먹혔다.
없어졌. 그냥 가면서 인스펙 할게요. 아, 아닌데? 있어요, 있어요.
아, 있어요?
네, 있어요.
1분 남았다.
왕실인장을 좀 많이 구해놔야겠는데.
뭐 하시게요?
필드에서 이 롤로 가려고.
컨택.
네, 봤어요. 이쪽으로. 원샷이에요. 바돈 지옥불.
노스에도 있어요. 웨스트에도 있었어요. 조심해야 돼요.
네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
블랍이다.
네. 이쪽으로 오세요.
네.
지옥불.
shallow로 가는 느낌으로 갈게요.
겁나 세겠다. 맞으면 웬만하면 죽을 듯. 메일이 상대 다 빠졌고.
하나 잡았어요. 저거 레즈 빠지면, 예, 이거 투메버부터. 네.
이거 너무 길다. 일단 저거를 안 죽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왼쪽에 west 가시죠 한번.
아니, 아니, 아니.
지옥불.
해골, 해골, 해골.
아, 지옥불이 딸피네.
해골, 해골, 해골.
오케이.
아, 근데 해골이 지금 그거 주웠어요. 무조건 해골. 예. 지옥불 저거 못 잡아요 지금. 아, 안 좋다. 내려가겠다. 이거 나오는 거 죽일게요. 아. 이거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그냥 내려갈게요. 예, 버릴게요, 버릴게요, 버릴게요. 이거 이런 식으로 못 쫓아가요. 예.
한 번 더 가면 될 것 같아요.
돼요? 돼요?
네, 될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다 따라잡았어요. 얘네 모복을 걸려가지고.
아, 이거 안 돼요, 안 돼, 안 돼. 이거 너무 무리하게 쫓아가.
아니, heal.
당연히 힐이 안 되죠. 뒤에 쫓아올 수가 없죠, 힐러는.
아.
예, 이거 버릴 거는 버리면서 갈게요. 이게 처음에 영혼을 집어주셨어야 돼. 제가 지금 신발이